안녕하세요. 오늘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데 그래도 이 신선농장의 대표님을 좀 뵙고 머리 난 것도 좋고 또 여러 가지 사업적인 견해를 듣고 싶어서 왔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난번에 그 샘플을 하나 주셔가지고 제가 이거를 이제 꾸준하게 발라요.
예.
근데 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주변 사람들이 색깔이 좀 진해졌다고 이런 <laughs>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샘플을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오셨는데 오늘 또 구체적인 설명하고 사례 전번에 제 사진 찍은 거 있잖아요.
예.
그것도 좀 <laughs> 설명해 주시고 그러세요.
예, 아니 전에 사진 이제 보니까 가운데가 텅 비었었어요, 여기가요. 근데 오늘 보니까 많이 찼네요. 열심히 쓰신 것 같습니다.
아, 지난번에 사장님께서 저한테 주신 올백 치료에 대한 설명을 좀 다시 한번 해주실 수 있으세요?
네, 해드려야죠. 네, 이렇게 이제 저희가 문지르는 것도 있는데 뿌리는 거가 있는데 저희가 앞으로 이제 뿌리는 걸로 지금 나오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것을 뿌리시면 염색이 아니고 머리에 온도를 변화시켜서 멜라닌 색소를 갖다 변화시키는 겁니다.
음, 음.
그래서 머리가 까매지는 겁니다.
제가 지난번에 받은 이 그 올백 치료를 써보니까 그냥 물로 뿌린 거하고 달리 그 머리에 힘이 좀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부식부식할 때 이걸 뿌려서 빗으니까 좀 힘이 돋는 것 같은데 그건 또 왜 그럴까요?
그렇죠? <laughs> 네. 그러니까 이제 머리가 이게 힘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샴푸를 여럿이 많이 쓰면 점점 가늘어져서 머리가 빠지고 힘이 없어져요. 근데 이걸 뿌리시면 다시 힘이 생기기 때문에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제가 이 올백 치료를 아침에 이제 세수를 하잖아요. 이렇게 머리 감고 이걸 뿌리고 그다음에 이제 일상생활을 하다가 또 저녁에 땀나고 그러면 또 낮에도 샤워하고 그러면 머리 딱 감잖아요.
네. 네. 아, 예.
예. 그럼 저녁에도 또 다시 이걸 뿌려야 되나요?
그렇죠. 이제 낮에 보통 이제 지속 시간이 있습니다. 이게 뿌렸을 때. 그러면 12시간 정도 지속하거든요. 그래서 하루에 2번이나 3번 써달라고 그러는 거예요.
음.
근데 밤에는 이제 모든 세포가 재생되는 시간이 밤 10시부터 이제 2시까지거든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밤에 주무시는 동안에 뿌려놓으면은 효과가 더 극대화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올백 치료 한 병을 가지고 이제 스프레이식으로 이게 돼 있잖아요.
네.
그 한번 구매를 해서 쓰게 되면 이게 얼마 정도 쓸 수 있을까요?
지금 저희가 지금 보통 파는 것들은 75g짜리입니다. 그 75g짜리는 20일 정도 쓸 수 있어요. 하루에 2번 내지 3번. 근데 이건 100ml짜리 가져와진 것은 샘플을 <laughs> 드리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 한 달 정도는 쓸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러면 사장님께서 주신 이 올백 치료를 써본 사람들의 반응, 그 다음에 효과에 대해서 이렇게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것, 또 사장님 나름대로 생각하시는 건 어떤 건지 설명해 주실 수 있으세요?
예, 이제 사람들이 그 봄, 가을 되면 머리가 빠집니다. 보통 짐승처럼 이제 사람도 머리 털갈이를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거를 뿌리기 시작하면은 일주일 정도 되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그 뭐 화장실에 간다든지 아니면 여러분 침소, 그러니까 주무시는 곳에 뭐 침대라든지 또 이제 이부자리에 보면은 머리카락 숫자가 빠진 숫자가 현저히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 효과가 이제 눈으로 볼 수 있는 거는 그 여러분이 이제 사진을 찍어서 볼 수 있으니까 가장 먼저 볼 수 있고, 맨날 눈으로 보는 사람은 잘 알 수가 없죠. 그러나 그 본인이 아니면 부인이 이렇게 그 청소하다 보면은 현저하게 줄어들었다는 것을 말씀하죠.
사장님께서 지금 이제 이 올백 치료를 개발을 하셨잖아요.
예.
그러면 앞으로 그 향후 홍보에 대한 방법은 어떤 식으로 하실 거예요?
저희가 지금 그 제일 지금 다니면서 유튜브도 찍고 또 다니면서 이제 그 많은 약초들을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대량 생산할 때 어떻게 할 것이냐, 그래서 거기에 대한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판매는 그 시간이 되면 자연스럽게 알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열심히 지금 사람들 만나고 다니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제 여기 그 저희 esinsun 농장에 오셔서 올백 치료에 대한 그 설명을 간단하게 영상으로 이렇게 찍고 있는데, 이렇게 저를 찾아오고 또 다른 분들도 찾아뵙고 또 원료가 있는 그 특정 지역도 이렇게 막 다니시고 그러는데 그것은 왜 그렇게 <laughs> 하시는지.
지금은 저희가 이제 가장 세계 최고 가는 제품을 개발해보자. 그래서 개발을 이제 거의 다 마무리는 됐고요. 이제 개발하면 또 뭔가 팔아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제 그 판매 노트는 이제 열심히 여러 군데서 지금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고, 이제 유명인들이 이것을 강남에서 쓰고 소문이 나니까 그것은 이제 순식간에 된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열심히 이제 다니면서 보는 것은 이제 이것을 대량 생산하고 싶을 때 원료가 없으면 못한다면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자연에서 나는 약초이기 때문에 열심히 지금 보고 다니고 있습니다.
제가 이 머리가 많이 빠져가지고 고민을 많이 했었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의심스러워가지고 살까 말까 그랬었어요.
예, 예.
그래서 좀 망설이다가 이제 다른 분 설명을 듣고 또 그분이 홍순호 씨라고 이제 그분이 이제 SNS에 많이 올리시고 또 저하고 잘 알아요.
예, 예, 예.
그래서 그분이 추천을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발랐던 거예요.
예. 예, 예.
하여튼 만족스럽다고 답변을 드리기는 그렇지만 한 70% 이상은 진짜 기분이 좋아요.
아, 예, 예, 예.
<laughs> 여기가 지금 보시듯이 이렇게 꽉 거의 찼으니까.
<laughs> 예, 예. 빈자리 없는데요. 예.
그래서 참 이 올백75를 가지고 또 색깔도 이제 착색이 돼서 지금 하얀 머리가 검해질 때까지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찾아주셔서 고맙고 이 좋은 제품을 저한테 전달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예, 그 화면을 봐주시고 호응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머리가 빠지거나 흰머리가 있는 분들은 한번 이 제품을 한번 써보시면 어떨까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거 돈 주고 산 겁니다. <laughs> 그냥 짜고 치는 고수업 절대 아니니까 저도 의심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비가 오늘 이렇게 오는 중에도 저희 esinsun 농장에 찾아주셔서 제 머리 다시 확인도 해주시고 또 이렇게 설명까지 해주셨습니다. 인터넷 검색에서 털 바로나 이렇게 하시면 우리 사장님이 홍보하시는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저 말고 다른 분들도 이걸 많이 쓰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오늘 간단하게 추천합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화면을 보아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